시간에는 삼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자, 보자. 삼각형의 넓이는 일단 삼각형을 한번 그려보면서 얘기해볼까? 자, 이런 ABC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그럼 구하는 방법은 많지만 우리가 BC를 얘를 밑변이라고 생각을 해서 선분 BC 길이를 구하자. 그지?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직선 BC를 구하자. 그리고 나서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점 A와 직선 BC 사이의 거리를 구하자. 그럼 이 거리가 뭐가 된다? 바로 높이가 된다 이거지. 그지? 요렇게 해서. 그래가지고 밑변과 높이를 구해서 우리가 답을 내면 되는 거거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한다는 얘기야. 근데 이 교육과정 바깥에 있는 거지만 굉장히 유명한 공식이 있거든. 사선 공식이라는 게 있어. 요 사선 공식이 증명은 하진 않겠어. 자, 근데 이게 고3 때까지도 수능 볼 때까지도 계속 쓰인단 말이야. 반드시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 자, 이렇게 세 점이 이렇게 있을 때 넓이 구하는 공식인데, 이 세 점을 자, 이렇게 x1, y1, x2, y2, x3, y3, 그 다음에 x2를 다시 한번 또 쓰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 아래로 곱해서 더해. 그리고 반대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한 걸 빼면은 넓이가 되는 거야, 공식이. 그래서 써보면 2분의 1에 절대값에 x1, y2 더하기 x2, y3 더하기 x3, y1 밑에 쓸게 빼기 x2, y1 더하기 x3, y2 더하기 x1, y3 절대값 이렇게 해주면 공식이야. 세 점이 주어지면 바로 이렇게 풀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공식이 조금 복잡하잖아. 그래서 이거를 약간 변형시켜. 사선 공식의 변형 이렇게 이름을 좀 붙여줄게. 그래서 이거는 점 하나를 원점에 두는 거야. 그러니까 원점으로 있거나 아니면 세 점이 나중에 평행이동을 우리가 배우겠지만 세 점 중에 한 점을 원점으로 이동을 시켜. 그럼 전부 다 삼각형 자체가 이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넓이는 변하지 않거든. 그래서 변형 공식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세 점이 이렇게 있다고 쳐. 한 점이 원점이야. 그러면 2분의 1에 원점이 아닌 두 점에 xy 좌표끼리 서로 반대로 곱한 다음에 빼주면 되는 거야. 훨씬 좀 심플하지, 그지? 이렇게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문제를 이제 풀어볼게.
세 점을 꼭지점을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그러니까 원래대로 구하자면 이런 식으로 구한다는 거야. 이렇게 삼각형을 한번 그려보고 여기 A, B, C잖아. 그래서 그냥 BC의 길이를 구하자 이거야. BC 밑변으로 쓸 거야. 루트 X끼리 뺀 거의 제곱에다가 Y끼리 뺀 거의 제곱이니까 2루트 2. 얘가 밑변이다 이거죠. 그 다음에 선분 BC를 구하려고 해. 그럼 직선의 기울기 Y는 자, B에서 C를 뺄까? X끼리 뺀 것분에 Y끼리 뺀 거. 거기에다가 B점을 지난다 생각하면 X-2 여기까지 쓰면 되겠다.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가 될 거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면 직선을 이렇게 일반형으로 둬야 돼. 그지? 직선 BC가 구해졌어. 그리고 난 다음에 A라는 점이 3,4잖아. 여기에서 이제 거리를 구하면 루트 제곱 제곱 더하면 2분의 3, 4 집어넣으면 7하고 2를 빼니까 5가 되겠지, 절대값. 따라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2루트 2 곱하기 루트 2분의 5. 그래서 약분하고 정답은 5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지? 자, 이거 우리 사선공식으로 한번 해보자. 3, 4, 2, 0, 4, 2, 3, 4 이렇게 쓰라고. 넓이는 2분의 1의 절대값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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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더해. 0 곱하면 0이니까 의미가 없네. 4 더하기 16이니까 20 마이너스. 그 다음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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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2, 8, 4 곱하기 0은 의미가 없고 3, 2, 6, 8에다가 6 더하니까 여기는 20이었고 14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정답이 3 나오지. 3 나오지. 여기를 잘못했네. 기울기가 요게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2야, 그지? 기울기 1이야, 1. 그래서 요게 x-2가 되는 거고 여기 있는 거는 x-y 마이너스 2는 0이 되는 거야. 그래서 3, 4를 집어넣으니까 여기 절대값에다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이제 3이 되면서 얘도 이제 3이 되는 거지. 사선공식으로 간단하게 풀 수 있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밑변 구하고 직선 구하고 점과 직선 사이 구한다면 구할 수 있지. 실제로 내신 시험 볼 때는 사선공식 쓰는 게 훨씬 빠르겠지. 그지? 이렇게 한다는 거 기억해도.